올가을 최고 추위와 폭설이 동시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올가을 최고 추위와 폭설이 동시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올가을 최고 추위와 폭설이 동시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폭설이란 갑자기 많이 내리는 눈을 말합니다. 폭설, 갑자기 많이 내리는 눈. 갑자기 많이 쏟아지는 눈, 폭설. 폭설, 폭설, 갑자기 많이 쏟아지는 눈.
올가을 최고 추위와 폭설이 동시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특히 충청과 호남 지방은 특히 충청과 호남 지방은
여기서 충청이란 충청, 충청도. 들어봤죠? 충청도. 충청도는 충청남도와 충청북도를 합해서 말해요. 충청도는 충청남도와 충청북도를 합해서 말합니다. 충청, 충청도. 자, 그럼 호남이란 무슨 말일까요? 호남, 호남. 자, 호남은 전라도와 같은 말이에요. 호남, 호남지방, 전라도 지방. 전라도란 전라남도와 전라북도, 광주를 포함한 말입니다. 다시 호남은 전라도와 비슷한 말이에요. 호남은 전라도, 전라도는 전라남도, 전라북도, 그 다음 광주광역시. 이해 가셨죠? 호남은 전라도.
특히 충청과 호남 지방은 특히 충청과 호남 지방은 특히 충청과 호남 지방은 새벽 동안에 많은 눈이 집중되면서 대설특보도 내려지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전북 동부에 최고 십 센티미터, 안성과 평택 그리고 충청 북부를 중심으로 이에서 칠 센티미터가량이고요. 경기도 화성과 오산, 경남 서부 내륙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십 도 이상 큰 폭으로 떨어지는 삼척과 동해 그리고 부산 등 경상도 동쪽 지방에는 한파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 한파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 한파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 한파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
한파주의보, 한파주의보, 한파주의보. 한파란 뭐죠? 한파. 갑자기 추워지는 걸 말하죠. 갑자기 추워지는 거. 한파주의보. 갑자기 추워지는 것을 조심하세요. 한파주의보. 갑자기 추워질 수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한파주의보. 갑자기 추워지니까 조심하세요.
한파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 한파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 서울도 내일 아침 영하 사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 대관령은 영하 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륙 많은 지역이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
여기서 영하란 뭐죠? 영하, 영하, 영도 아래 라는 말이죠. 영하, 영도 아래. 영은 그냥 동그라미 영이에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할 때 영, 영. 하, 아래 하자를 써서 영하 하면은 영도 아래. 다시 영하, 영도 아래. 영도는 무엇을 의미하죠? 영도. 네, 물이 어는 온도지요. 물이 얼기 시작하는 온도. 그걸 영도죠. 영도라고 표기해요. 자, 영도 아래, 영하, 영하, 영도 아래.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 찬바람 때문에 체감 추위는 이보다 더 심하겠습니다. 내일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북부를 중심으로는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만 떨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영하 사 도 등으로 중부 내륙 지방이 일제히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요.
영하를 표기할 때는 숫자 앞에 빼기를 붙입니다. 자, 영하를 표기할 때는 숫자 앞에 빼기를 붙여요. 이제 마이너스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쉽게 빼기입니다. 자, 지도를 보고 한번 말해볼까요? 서울 기온은 영하 사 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춘천은 영하 오 도, 강릉은 영하 일 도 이렇게 말하죠. 근데 그 오른쪽 울릉도와 독도는 뭐라고 써있죠? 그냥 이로 써있죠. 그럴 때는 영상 이 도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냥 이 도로 말해요. 물론 영상 이 도지요. 자, 청주는 영하 일 도, 원주는 영하 사 도. 이렇게 영하를 표기할 때는 숫자 앞에 빼기를 붙입니다. 다시 영하를 표기할 때는 숫자 앞에 빼기를 붙여요. 다시 한번 서울은 영하 사 도, 춘천은 영하 오 도. 좋아요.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진 못합니다. 서울 삼 도, 광주 칠 도, 대구 팔 도에 머물겠습니다. 추위는 이번 주 내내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내일은 영하권 추위 속에 눈까지 겹쳐서 출근길 불편이 우려됩니다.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